안녕하세요. 기상청 예보관 박지영입니다. 내일은 남쪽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게 되겠는데요. 이 기압골의 영향으로 내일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중부지방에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대기 하층이 건조하여서 강수량은 많지 않겠습니다. 또한 내일은 남쪽으로는 고기압이 위치하고 있고 북쪽으로는 저기압이 위치하면서 우리나라로 등압선이 조밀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등압선이 조밀해지면서 내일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그럼 3차원 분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내일 오후에 약 800m 상공의 공기 흐름입니다. 일본 남쪽으로는 고기압이 위치하고 있고 중국 북동 지역으로는 저기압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로는 풍속이 강한 바람이 유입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때 북서풍 계열 바람과 남서풍 계열 바람이 불연속면을 만나는 기압골이 우리나라 북쪽으로 지나가면서 중부지방에 비가 오겠는데요. 이를 연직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풍 계열의 바람이 유입되면서 우리나라 중부 서해안 쪽으로는 상승류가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강원 동해안으로는 하강 기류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중부지방에 비가 오겠는데요. 이때의 포화도를 보시면 우리나라 대기가 지금 건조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상승류도 약한 상승류와 대기가 건조하여서 강수량은 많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내일 밤까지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우리나라 중부지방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지만 모레 새벽이 되면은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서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우리나라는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해설이었습니다.